안녕하세요. E L Og의 소울장입니다. 앞 시간에 익스플로러 바탕화면 바로가기 잠깐 해봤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바로가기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고자 하는데, 홈페이지, 유튜브, 그 다음 다른 사이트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생성하는 방법입니다. 이 영상에 보시면 유튜브하고 블로그 나오죠. 해당 페이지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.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은 바로가기가 있을 겁니다. 만들기. 바로가기 만들면 주소 나오고 SOHANG 나오죠. 자, 요게 이제 제 주소입니다. 홈페이지. 자, 요걸 메인 페이지를 바로가기를 만드는 겁니다. 지금. 자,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다른 걸 한번 해볼게요. 다른 거 넘어왔습니다. 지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바로가기 만들기. 자, 여기 보면은 또 나오고 주소가 다르죠. 그 말은 해당 페이지에 있는 걸 바로가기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주소에 따라 가지고. 그러니까 항상 메인 화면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바로가기 추가하셔야 자꾸 새로운 글이 올라와도 그대로 볼 수 있는데, 아까처럼 특정한 곳만 하게 되면은 이제 특정한 페이지밖에 안 열립니다. 그러니까 항상 하실 때 항상 메인 화면에서 즐겨찾기 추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도 한번 해볼게요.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바로가기 만들기 합니다. 만드시겠습니까? 예, 만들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죠. 그죠? 블로그. 자, 요거는 게시판에 나오고, 게시판 E L O G 블로그고, E L O G 네이버 블로그는, 자, 요거는 메인 화면에 있는 블로그입니다. 메인 화면이고, 이거는 게시판에 있는 그겁니다. 그죠? 자, 누르면, 위에 누르면 메인 화면 가죠.
요거 눌러볼게요. 이 메인 화면입니다. 메인 화면. 그대로 메인 화면입니다. 항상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드실 때 메인 화면에서 만드는 걸 권장합니다. 안 그러면은 자기 특정한 곳으로 가기 때문에 항상 메인 화면에서 바로가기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